2021년 민경채 PSAT 상판단 나책형 문제 8번입니다. 다음 글을 근거로 판단할 때 7월 1일부터 6일까지 농산물 유통센터에서 판매된 갑의 수박 총 판매액은 A씨는 농산물 유통센터를 운영하고 있고 농산물을 수확 당일 모두 판매하는 것을 목표로 운영한다. 당일 판매하지 못한 농산물은 판매가에서 20%를 할인하여 다음날 판매한다. 이를 조건 1이라고 하겠습니다. 갑은 7월 1일부터 5일까지 매일 수확한 수박 100개씩을 유통센터에 공급하였다. 당일 판매가는 개당 1만원이며 단 수확 당일 판매되지 않은 수박은 다음날 모두 판매되었다. 이를 조건 2라고 하겠습니다. 조건 2. 수확 당일 판매되지 않은 수박은 다음날 모두 판매됨을 고려하면 하루 판매량은 당일 수확분 100개 중 판매량 더하기 전일 미판매분입니다. 1일의 경우 전일 미판매분이 존재하지 않으므로 당일 수확분 100개 중의 판매량 80개가 하루 판매량입니다. 2일의 전일 미판매분은 20개가 되고 하루 판매량이 100개였으므로 당일 수확분 중 판매량은 80개가 됩니다. 3일의 전일 미판매분도 20개가 되고 하루 판매량이 110개였으므로 당일 수확분 중 판매량은 90개가 됩니다. 4일의 전일 미판매분은 10개가 되고 이렇게 6일까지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. 조건 1. 당일 미판매분은 20%를 할인함을 고려한 1일부터 6일까지의 수박 총 판매액은 486만원입니다. 문제 6번입니다. 다음 글을 근거로 판단할 때 기역에 해당하는 수는 땡땡부처의 주무관은 모두 20명이며 성과 등급은 4단계로 구성된다. 대화 내용 중 밑줄 친 내용만 확인하겠습니다. 3단계나 변한 주무관은 을주무관 외에 없다. 작년이랑 똑같은 성과 등급을 받은 주무관은 우리 부처에 한 명밖에 없다. 한 단계 변한 주무관 수는 두 단계 변한 주무관 수의 2배이다. 성과 등급이 4단계이므로 주무관 20명에게 작년과 비교해 가능한 평가는 작년과 똑같음, 한 단계 변함, 두 단계 변함, 세 단계 변함 이 4가지입니다. 두 단계 변한 주무관 수를 X라고 하면 한 단계 변한 주무관 수는 그 2배인 2X, 세 단계 변한 주무관 수는 을뿐이므로 1명, 작년과 똑같은 성과 등급을 받는 주무관 역시 1명입니다. 이를 다 합하면 20명이므로 X는 6이 나옵니다. 따라서 성과 등급이 한 단계 변한 주무관은 그 2배인 12명, 12명입니다. 좋은 풀이로 찾아뵙겠습니다.